안녕하세요. 참 오늘 여러분 마음에 아주 행복이 깃들기를 바라면서 우리 몸속에 그 혈액 속에는 영 점 구 퍼센트의 미네랄이 들어있어야 되고요. 그게 저염고미죠. 뼛속이나 조직 속에 전체의 사 퍼센트라는 무기질이 들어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바디 사 퍼센트라는 제목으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바닷물은 삼 점 육 퍼센트가 염분, 다시 말하면 저염고미가 항상 유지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사람도 역시 사 퍼센트가 삼 점 육 퍼센트 바닷물 들어있죠. 사람도 약 사 퍼센트가 항상 뼈 속에나 우리 눈물 속에나 머리카락 속에나 조직액 속에나 들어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루에 운행하는 양은 영 점 구 퍼센트입니다. 그럼 뼈 속에 있는 저염고미를 녹여서 다시 혈액 속으로 빼내고 또 보충해주면 다시 혈액, 뼈 속으로 들어가서 보태주고 저 소비된 걸 다시 채워주고, 이렇게 해서 항상 우리가 백 퍼센트 영양소를 섭취하고 백 퍼센트 노폐물을 배설해주는 이 신진대사 역할을 하는 것이 바디 사 퍼센트다. 그래서 만약 배, 바디 사 퍼센트가 우리 몸속에 저염고미 농도가 없을 때는 어떤 결과가 오느냐. 제일 먼저 무기력해요. 피곤이 와요. 피곤이 오면 혈액순환이 안 돼가지고 혈액이 썩으니까, 어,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모든 기관이 다 죽어버린다는 거, 괴사가 일어난다는 이것을 얘기를 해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칠십 킬로그램 된 사람이, 칠십 킬로그램 된 사람이 여러분들 한번 봅시다. 이십오 점 이 그램의 저염고미가 있어야 된다. 이십오 점 이 그램 보세요. 칠십 킬로그램 곱하기 사, 영, 그리고 우리 몸에 뭐가 있어야 돼요? 영 점 구 퍼센트가 혈액 속에 있어야죠. 합해보세요. 사, 칠, 이, 이십팔, 이십팔에다가 구 하면 얼마예요? 얼마죠? 그러면 이, 이십, 그러면 그게 이십오 점 이 퍼센트죠.
그래서 우리 몸속에 바디 사 퍼센트라는 미네랄이나 아니면 저용고미가 항상 있어준 사람은 이것이 무슨 형? 투사형이라는 얘기예요. 투사형은요, 백 퍼센트 섭취, 백 퍼센트 배설이 되기 때문에 암도 없고 비만도 없고 모든 혈액이 아주 깨끗하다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에, 우리 몸에 바디 사 퍼센트가 결핍된 사람은 수신형, 또 무슨 형이 와요? 비만형. 그래서 어, 우리 몸이 수신형, 빼빼 마른 사람, 살이 뚱뚱 찌는 사람, 이런 사람이 체질을 만든다. 그래서 우리 몸에 바디 사 퍼센트를 유지해 준 사람은 절대 투사형으로 만들지 수신형이나 어, 비만형으로 만들지 않는다. 그래서 저에게 한번 그 산알칼리를 조절해 주는 것이 뭐예요? 바디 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 일 리터에다 십 그램 저염고미를 희석해서 먹었을 때는 바디 사 퍼센트를 유지해 줘요. 항상. 그럼 물 한 모금이라도 그냥 먹으면 바디 사 퍼센트를 유지를 못해. 소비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루마티즘 환자가 하나 찾아왔어요. 그 사람을 조사, 관, 조사해 보니까 루마티즘 관절염, 역류성 식도염증이 있어요. 그럼 위가 소화가 안 된다는 거죠. 바디 사 퍼센트의 결핍증이라는 거죠. 내가 진단을 내려보니까 안구 건조증이 있어요. 바디 사 퍼센트의 결핍증이라는 게 나오죠. 그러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가슴이 쪼임도 심화되는 얘기예요. 그것도 역시 역류성 식도염증이 있다는 얘기예요. 왜? 가슴이 쪼인 건 역류성 식도염증 때문에 오는 거죠. 또 대변이 자고 나면요, 매 그냥 항상 이런 골펜 같은 가만한 변만 본대요. 그럼 전부 숙변이 축적되겠죠? 장이 연동을 못한다는 거죠. not working 한다는 얘기죠. 역시 역류성 식도염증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분에게 바디 사 퍼센트의 미네랄을 또는 저염고미를 채워주니까 루미, 루마티즘 관절염이 없어지겠죠. 역류식도염증이 없어지, 없어지겠죠. 안구건조증도 없어지겠죠. 또 대변이 큰 변으로 잘 나오겠죠. 가슴 쪼이는 것도 없어지고요. 이렇게끔 바디 사 퍼센트가 있는 사람들은요, 모든 질병에서 벗어난 사람들입니다. 바디 사 퍼센트가 결핍된 사람은 모든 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식물이 발산하는 물질을 알아봅시다. 우리가 식물이 발산하는 물질이 뭐예요? 여러분들이. 식물이 발산하는 물질, 피톤 치드라고 그러죠. 그러면요, 피톤 한글로 씁시다. 치드. 이 피톤은요, 뭐 피톤은 뭔지 아세요? 식물을 나타내요. 식물을 말하는 거예요. 식물은 피톤이라고 그러고요. 치드는 항암 물질이에요. 항암. 항암 물질이에요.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피톤은 식물 이름이고 치드는 항암 물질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식물이 끊임없이 피톤치드를 내놓죠. 우리가 그 숲을 지나다 보면 이슬비 같은 건 피톤치드를 계속 내놓아요. 그 나무나 식물은 저기들이 땅속에 박혀 있으니까 도망가요? 못 도망가요? 못 도망가니까 피톤치드를 항상 내놓는 거예요. 항암 물질을. 왜? 도둑놈들, 나를 해할 사람들은 들어오지 못하게끔. 보세요. 벌도 와서 새도 와서 구멍을 막 뚫고 그러잖아요. 나무에다가. 그런 것들을 막으려고 치드를 내놓는다. 항암 물질을 내놔요. 우리도 숨을 쉬면서 수천억 마리가 한 번 쉬는데 세균이 공기가 다 우리 입으로 들어와서 코로 들어와서 온몸에 들어오죠. 그러면 치드라는 게 항암 물질이 있어야만이 그걸 죽이죠. 바디 사 퍼센트만 있다면 수천억 마리가 우리 코 속으로 들어와서 다 죽입니다. 위에서 발생하는 세균, 비만에서 당뇨 합병증 오는 모든 것을 전부 치드, 이 치드라는 물질이 있어야만이 해독을 하고 물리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나무에서도 피톤치드가 발생하듯 우리는, 근데 치드는 개들은 어디서 얻어요? 땅속에서 무기질을 흡수해서 뿌리로 햇빛에 단, 햇빛을 받아서 광합성을 하면 치드가 만들어집니다. 그런 사람은 치드를 어디서 구해요? 음식을 통해서 구하죠. 음식물 통해서 뿌리는 뭘 구해요? 저염고미 농도, 무기질 농도를 빨아들여야죠. 그래서 우리 속에 지금 음식물 속에는 치드라는 물질이 없어요. 또 음식 그래 결핍이 됐기 때문에 무기질을 바디 사 퍼센트를 같이 합쳐서 섭취를 해야만이 치드라는 걸 얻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징어 있죠. 오징어 먹물은 피톤치드 같은 항암 물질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오징어가 먹물이 굉장히 뜨자요. 밥에도 비벼 먹고. 오징어 먹물 안 버리죠. 요즘에는요. 이것이 바로 일종의 피톤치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사람은 피톤치드 역할하는 게 뭐냐면 저염고미 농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질의 염증, 자궁의 혹, 어혈, 생리통의 효과는요, 무기질이 바디 사 퍼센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여러분들은. 왜? 질이 냄새가 나죠?
대장이 냄새가 나죠. 입에 냄새가 나죠. 당뇨 합증들 피가 냄새가 나죠. 이 냄새는요, 생리통하는 여자들 보세요. 얼마나 냄새가 많이 나나. 그래서 이 우리가 그 free radical 항산화 어, 장제 어, 어, 물질을 해독하는 물질이 예, free radical 암 물질이죠. 암을 만드는 물질 아니야. 이게 쓴 겁니다. 그래서 이 폐가 썩는 사람, 자궁이 썩는 사람, 간이 썩는 사람은 우리가 이 피톤치드 같은 역할을 하는 게 무기질이 우리 몸속에 있어야만이 에, 썩질 않습니다. 그래서 식물이 무기질을 취해서 항암물질을 내놓듯, 우리가 해초가 요새 항암물질을 내놓죠. 해초가 또 우리가 물고기를 먹으면, 생선을 먹으면 항암물질이 우리 몸속에 들어오니까 모든 병을 이겨나가지 않습니까? 우리 사람은 우리 속에서 만들질 못하기 때문에 꼭 섭취를 해야만 돼야 됩니다. 그래 천식이 온 사람, 간염, 간경화, 간암으로 온 사람들은 전부 피톤치드와 같은 바디 사 퍼센트의 무기질만 있어준다면은 여러분들이 갑상선 기능 저하증 또는 소화 안 되는 위산역류성 식도염, 또 에, 이렇게 뭐 대장에서 어, 발생하는 염증 같은 거, 용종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전부 발에서 쥐가 나는 사람, 경련을 일으킨 사람, 이것을 전부 제거하면서 정상적으로 심장이 박동이 뚝딱뚝딱 되며 제이 심장이 또 정맥에서 정맥류가 생기지 않도록 박동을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일 심장, 제이 심장이 건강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 마그네슘과 칼슘의 비율이 이 대 일이 있어야 돼. 칼슘이 이, 우리 몸속에 마그네슘이 일이 세포 근육 속에 항상 박동이 있어야지만 악성 부정맥을 이기고 돌연사를 이기고 우리 몸속에 신경 안정제로서의 일을 할 수가 있다는 거, 우리 몸의 균형을 이룬다는 걸 우리가 몸 꼭 알아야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몸속에 콩이나 들깨나 또 어류 같은 것은 니노, 오징어 같은 거는 니노엘산이 들어있습니다. 그 니노엘산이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간에서 분해해서 니노엘산이 오메가쓰리로 만들어주니까 우리 혈액이 굳질 않고 우리 혈관이, 혈관 세포들이 굳질 않아 가지고 박동이 원활히 됩니다. 그래서 그 박동은 마그네슘이 해준다는 거, 칼슘은 영양소를 흡수하고 노폐물을 배설해 준다는 거, 이것이 바로 리노엘산과 함께 해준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몸에 피톤치드, 치드 같은 항암 물질이 있으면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도 낮춰주는 역할을 하죠. 또 낮춰주면서 굳었던 세포가 풀리니까 체온이 올라가겠죠. 해독물질, 수은, 납 이런 것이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우리 혈액을 썩게 만드는 것을 정화시켜주죠. 그래서 심장 박동을 강하게 해주는 이 작용하는 것이 바로 우리 몸속에 바디 사 퍼센트의 미네랄이 있으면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세요. 자궁에 세포막 굳은 자리가 있다면 혹이죠. 유방에 유선종이나 섬유선종이 있다면 그것도 굳은 거죠. 이것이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이 몸에 축적되기 때문에 저염고미가 없으면 바디 사 퍼센트의 미네랄이 없으면 굳어버립니다. 그래서 간염증까지 생긴다는 걸 여러분들 아시길 바라고, 그 자율신경 안정제, 자율신경 안정제가 바디 식물을 말하자면 피톤치드를 말하는 거고, 우리는 혈액 속에 저염고미 농도가 일 퍼센트가 있다면은 불안, 초조, 짜증, 감소 이런 질병이 절대 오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 번 아시기를 바라며, 자, 미국에서요 요즘에 일어나고 있는 것이 제일 좋아하는 것이 저염고미 농도입니다. 저염고미 농도만 있으면 우리 몸속에 동맥경화증, 심장병, 돌연사 이런 것이 오지 않는다는 게 요즘에 밝혀져 가지고 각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그래서 피톤치드와 같이, 피톤은 식물 이름이죠. 치드는 뭐예요? 항암물질이죠. 우리 몸속에 항암물질과 같이 대신할 수 있는 것이 저염고미 농도다, 무기질이다. 또 바디 사 퍼센트가 우리 몸속에 꼭 있어야 되고, 단 영 점 구 퍼센트 내지 일 퍼센트가 혈액 속에 항상 주둔해야 된다. 아, 있어야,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 이걸 여러분들이 아시면서 오늘, 어, 바디 사 퍼센트를 무기질을 유지해라, 저염고미를 유지하라는 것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저염고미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볼 때는 저염, 이 고미라고 하는데요. 염도가 낮고, 그리고 염도가 얼마나냐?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고미는 미네랄이, 다시 말하자면 미네랄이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이것이 저염고미, 리퀴드맥이에요. 그러면 이것이 우리 몸속에 얼마를 유지해 주냐. 우리 몸속에 삼 점 오 퍼센트가 유지돼 줘야만이 우리가 건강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아는, 잘 알다시피 바닷물 있죠. 이 바닷물은 저염고미예요. 완전히 여러분들이 분석해 보시면 나트륨이 사십칠 퍼센트고요. 에, 미네랄이 오십삼 퍼센트가 들어있는 이 바닷물은 불멸의 물질, 썩지 않죠? 바닷물이 썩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러면 저염고미가 우리 혈액 속에 들어오면 절대 우리 몸이 불로초나 똑같아요. 불로 젊음을 유지하고 살 수 있는, 어, 이러한 물질입니다. 그럼
리퀴드맥을 생산하고 있는 충남 부여 공장. 리퀴드맥은 바닷물 농축액에 생리활성 물질이 풍부한 겨우살이, 청미래, 오가피 등의 약초를 넣어 일 년 이상 숙성 발효시켜 만든다. 염분은 낮고 미네랄은 높다고 해서 저염고미라고 불리는 리퀴드맥은 미네랄 농축액으로 체내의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미네랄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다. 리퀴드맥은 이런 미네랄 중에서도 과다하게 섭취하면 인체에 해로울 수 있는 나트륨은 적게, 유익한 다른 미네랄은 많이 채운 최상의 미네랄 농축액이라고 할 수 있다.
자, 먹는 물이 뭐죠? 포도주, 포도주도 물이죠. 또 뭐예요? 뭐가 물이요? 자, 예, 과일도 물이죠. 또 뭐 야채도 물이죠. 자, 여러분이 먹는 모든 물이나 야채나 과일이나 밥이나 죽이나 모든 음식에 떨어뜨려 섭취만 하면 혈액 체액이 저염고미가 맞춰주니까 피에이치가 유지됨으로 해서, 어, 그 대신에요, 유지되는 것보다, 어, 경련이 일어났던 분이 싹 없어져요. 그리고 피부병이 가렵질 않아요. 그 다음에 그 쥐나는 게 또 없어지고요. 그래서 이러한 우리 몸속에는 저염고미를, 에, 사용처가 어디냐? 모든 음식, 우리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은 난 단, 다만 털을 먹어도 뿌려서 먹어요.
리퀴드맥은 우리의 식생활 전반에 걸쳐 두루 사용될 수 있다. 나트륨과 몸에 좋은 다른 미네랄을 사십칠 대 오십삼의 비율로 오랜 시간 숙성 발효시킨 리퀴드맥은 음식의 종류에 상관없이 모든 요리와 음료, 디저트 등에 한두 방울씩 떨어뜨려 간단히 섭취하면 된다. 또한 리퀴드맥을 넣어 먹게 되면 특유의 짭짤한 맛이 더해져 음식을 더욱 맛깔나게 만든다.
여러분이 그 삼 일 후에 본 애견은요, 리퀴드맥을 섭취시키고 리퀴드맥을 피부에 발라준 후 삼 일에 어떻게 변하는지 아십니까? 곰팡이 냄새가 없어졌고 피고름도 심했었는데 사라졌고 노란색이니 또 빨간 부분이니 검은색 부분이 많이 에, 피부도 좀 윤택해지면서 흔적이 많이 사라졌어요. 그런데 에, 동물병원에 십오 일 후에 다시 그 애견을 바라보니까요, 먹이고 바라고 섭취를 시켰던 십오 일 후에 그 애견은요, 얼굴이 확 달라졌어요. 자, 피부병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얼굴